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상담간호사입니다. 먼저 내원하시고 수술하기로 결정하시기 전에 궁금하실 만한 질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심한 통증과 지속되는 불편감으로 진료를 본다고 해서 모든 환자분들에게 수술이 계획되지는 않는데요. 정확한 검사를 통한 주치의의 진단에 따라 약물이나 주사, 물리치료와 같이 보존치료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가끔 수술이 걱정되셔서 병원에 방문하기를 주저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요. 모든 이에게 수술이 필요하지는 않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통증으로 힘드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방문하셔서 진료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질환이 있다고 수술을 못하거나 수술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일부 질병들은 마취나 수술 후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수술 전 다니던 병원에 내방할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서울예스병원에는 심장내과와 마취과 전문의가 상주하여 수술 받으시는 환자분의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드시고 계시는 약이 있다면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일부 약들은 출혈을 유발하거나 회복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드시는 약을 알려주셔야 병원에서 환자분에게 가장 안전한 방식으로 수술을 준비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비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시는 것이 바로 수술 비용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래도 적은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당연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처음 시술이나 수술에 대해 듣고 안내받은 비용은 확정된 것이 아니라 수술비와 입원비, 그리고 주사 및 처치에 따른 예상 비용이라 검사와 수술 후의 상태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같은 수술이라 할지라도 비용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개개인의 상태를 고려하여 가장 적절한 수술 방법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보험회사마다 계약 조건에 따른 지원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주치의와 상담하셔서 정확한 검사와 진단을 통한 치료 방법이 결정된 후에 보험회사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료를 계획하고 내방하신다면 보다 가벼운 마음으로 내원하셔서 치료받기를 바라는데요. 여러분이 병원에 오시는 순간부터 저희는 여러분의 가족이고 항상 최선을 다해 치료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편안한 마음으로 그리고 치료된 후의 모습만 상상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치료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술을 계획하고 상담받고 가셨다면 날짜 전에는 항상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 병원에 오시는 날까지 건강 유지하시면서 다음에 만나 뵐게요. 여기까지 서울예스병원 상담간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